어, 오늘 말씀은 시인이 극심한 질병으로 인하여 죽음 직전에 놓여 있거나 죽음처럼 위협적으로 느껴지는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상황을 고백하고 부르짖는 전형적인 탄식의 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팔십팔 편의 말씀을 초대교회에서는 성금요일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고난 주간을 기념하는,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던 그 금요일 저녁, 그날을 성금요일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성금요일에 그리스도의 기도로 읽혀지곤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신 적이 없죠. 어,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수사적인 탄식입니다. 정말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아니라 아, 버리신 것과 같은 느껴질 수밖에 없는 상황, 다시 말하면 어, 지금 놓여져 있는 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수치와 모욕을 당하고 또 죽음 앞에서 어, 사람들로부터, 제자들로부터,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다 버림을 당하고 조롱을 당한 그 상황을 지금 말씀드리면서 어, 마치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상황을 설명하는 겁니다. 버리신 것이 아니라 버리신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상황을 설명하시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의 제자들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마치 버리신 것과 같은 그렇게 오해할 만한 상황을 겪게 될 것을 말씀하신 거죠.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 고백이나 찬양이 보이는 것보다는 팔십팔 편 전체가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 그리고 고통의 소리가 매우 생생하게 표현하고 들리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심지어는 자신과 가장 자신을 가장 이해할 만한 친구, 그들도 내게서 떠나가는 이런 끔찍한 고통과 아픔을 토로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마지막 그 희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일 절입니다. 한 절만, 일 절 처음 시작하는 한 절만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라고 부르고 있다는 점이에요. 요 한 절이 시작되어지는 이 한 절이 사실은 팔십팔 편을 역전시킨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 한 절이 없었더라면 자기네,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거나 또는 어, 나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이 고통을 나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너무너무 괴롭고 힘듭니다 라고 하는 이런 그 탄식으로밖에 보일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시작되어지는 구원의 하나님이여라고 부르는 이 부르짖음과 고백이 아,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고, 비록 내가 정말 누가 봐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과 같은, 마치 욥과 같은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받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삼 절에 보면 시인은 자신의 고통을 생명이 죽음, 스올에 가깝고 사람들도 자신을 무덤에 내려가는 자로 생각하고 더 이상 소생할 힘이 없는 사람으로 마치 죽은 자 중에 던져진 것 같고 전쟁에서 살해를 당하여 비참하게 무덤에 누운 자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한 가지만 해도, 한 가지만으로도 숨이 턱 막힐 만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상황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대표성을 가지고 시인이 자신을 마치 이스라엘로, 어, 이스라엘의 상황을 시인 자신의 모습인 것처럼, 그래서, 어, 시인들이 늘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이스라엘이 가리운다라는 이런 설명처럼, 어, 실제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어, 하나님을 모욕했어요. 그것으로 인한 심판의 징계가 많습니다. 아, 그러기에는 너무 가혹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는데 언제까지 이 고통과 수치와 모욕을 받아야 합니까? 라고 하는, 어, 이제 그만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어 달라고 하는 또 다른 표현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어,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시찰에 참석한 건 처음입니다. <laughs> 어, 처음이기도 하고, 또 여기는 시찰회를 일박 이일로, 어, 노회를 하기 전에, 어, 시찰을 하는 것이 마치 전통인 것처럼, 아, 이렇게 되어 와서, 아, 제가 잘 모르, 모르는 목사님들이기도 하고 또, 어, 일박 이일을 보내야 된다는 게 아주 부담도스럽고요. 어, 그런데 그냥 일박 이일을 먹고 노는 게 아니라, 어, 어제는 새벽 세 시까지, 어, 함께, 음, 이 토론도 하고 어, 자신들이 겪고 있는 이 목회들에 대해서 나눔을 했어요. 꽤 늦은 시간이지만 어, 그렇게 자신들이 지금 하고 있는 또 처한 상황들을 쭉 이야기하면서 많지 않으니까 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코로나 이후로 교회들이 참 어렵구나, 힘들구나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어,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십 대 후반에 있는 한 젊은 목사님은 어, 지금 마을버스 운전을 하세요. 어, 사모님이 공부하고 계셔서 어, 자신이 또 가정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성도들은 몇 명 되지 않으니까 어, 마을버스 운전을 월화수목, 그, 월화수목까지 마을버스 운전을 하시고 금요일부터는 이제 주일 준비 하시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생활은 어느 정도 책임을 질 수는 있는데 예, 문제는 신앙입니다. 어, 아무래도 아침 일찍부터 운전을 하고 저녁 여덟 시에 들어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어, 정말 그냥 씻고 나면 잠이 들 수밖에 없는 그 다음 날을 또 준비해야 되니까 이 일이 반복되니까 어, 뭐 일하는 거는 뭐 해내갈 수 있지만 영적인 자신의 갈급함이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육 개월만 쉬었으면 좋겠다. 그 뭘요? 그랬더니 <laughs> 마을버스를 주는 게 아니라 육 개월만 아, 교회에다 이야기하고, 아니, 그러니까 마음입니다. 말했다는 건 아니고 그럴 수 없는데 지금 자신의 상태가, 아, 그래서 제가 저도 그렇고 다른 목사님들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육 개월 뒤에 나아진다고 생각하십니까? 목사님이 지금 생각하시는 대로 영적인 갈급함이 채워지지 않아 성도들에게 죄송하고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어, 이제 그러한 상황이 육 개월을 쉰 다음에 나아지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더 힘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마을버스를 쉬지 않는 한, 마을버스를 쉬고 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부르짖고 나아가지 않는 한, 아, 이제 조금 더 인생을 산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아, 목사님, 나아질 것 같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등등의 이야기를 하면서, 아, 감사하기도 하고 또 같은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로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했습니다. 시인은 지금, 음, 자신이 처한 상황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압니다. 십사 절에 보면 지금 당하고 있는 모든 고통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 자신을 깊은 웅덩이, 어둡고 음침한 죽음의 세계에 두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게 현실이고 또 피할 수 없는 그리고 너무 암울한 그런 상황을 생생하게 생생하게 표현을 합니다. 아, 글쎄 여기서 지금 시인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자신을 향한 진노 또 자신을 향한 버리심이라고 정말 믿었을까? 아, 그것은 이제 각자가 생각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정말 그랬을까? 일 절을 놓고 보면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아, 그렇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역설적인 이런 표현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아, 이스라엘을 향한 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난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시험하심으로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욥을 통해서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셨던 욥이 상상할 수도 없는 아픔과 고통을 당하면서도 제일 힘들었던 것은 자기를 아는 또 자기와 함께하는 친구들의 반응이에요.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그리고 회개하라고 네가 얼마나 무서운 죄를 졌는지 너는 깨닫지 못한 네가 악하다라고 하며 조롱하고 이해하기보다는 비난하는 그것이 제일 가슴이 아팠어요. 하나님께서 욥을 통해서 가르치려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축복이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어, 축복을 싫어할 사람도 없고 당연히 원하고 소망하고 바라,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축복도 주시지만 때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도 주신다는 거예요. 축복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어, 우리가 죄를 짓거나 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은 그렇게도 하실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고통이라면 그것도 원망이 아니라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또 걷어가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 주는 건 괜찮은데 걷어가지 마세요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죠. 팔십팔 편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배반하고 하나님을 버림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정말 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깨닫게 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라고 누누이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정말 하나님을 살아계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느냐? 믿어야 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어둡고 답답하고 정말 벼랑 끝에 선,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죽음의 문턱에서라고 정해봤어요. 한 발만 내디우면 죽음입니다. 어, 그거와 그런, 그런 것과 같은 정말 참담한 상황 속에서 시인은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었던 거죠. 아, 그렇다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 것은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으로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시인은 이 시를 통해서 마치 자신이 이스라엘의 대표성을 가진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스도의 기도라고 불려지는 것처럼 너무 힘들고 너무 고난 가운데 있어서 정말 숨이 턱턱 막힐 만큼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을 만큼 음, 그런 상황에 놓여졌다고 할지라도 어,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아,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것이 하나님이 아, 하나님 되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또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팔십팔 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라고 여겨집니다. 일 절에서 이미 밝힌 것처럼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마을버스를 운행하신다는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마지막 이제 저를 역까지, 지하철역까지 데려다 주시면서 어, 짧은 시간이지만 잠깐 얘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사실 아, 제가 한 삼 년 전에 어, 수원 쪽에 사시는데 어, 수원에 있는 어느 교회에 청빙을 받았습니다. 한 백오십 명 되는 교회인데 아, 구체적으로는 얘기는 안 하시지만 아, 거기에서 조금 마찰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아, 참지 못하고 아, 거기서 그만 아, 잘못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에서 나오게 된 거예요. 스스로 나온 것처럼 이야기하시던데요. 그러면서 지금 제 상황은 제 어리석음으로, 어, 제 못난 그 생각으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내리면서, 내리기 바로 전에 그런 말씀을 잠깐 했어요. 목사님, 지금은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힘들겠지만 어, 차를 운전하시면서, 마을버스를 운전하시면서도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어, 이 자리에서 벗어나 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고 어, 교회를 잘 세워나가는 일로 사용하실 것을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마무리하며 내렸습니다. 어, 한 시간 반 조금 넘는 음, 지하철을 타고 오면서 피곤도 하지만 마음이 그렇게 편하진 않았습니다. 하나님, 음, 저 목사님의 기도를 하나님 들어 응답하시고 어, 그 운전하는 운전대에도 지켜주실 뿐 아니라 기쁨으로 오히려 감사함으로 어, 운전대를 잡고 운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노라고 어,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은 제가 드리지만 저도 그 상황이 되면, 이 시인의 상황이 되면 어, 저도 이렇다라고 말씀 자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 분명히 팔십팔 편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것은 팔십칠 편, 팔십육 편에서 어, 이어지는 시로 팔십팔 편을 놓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투정이나 단순한 원망 불평이 아니라 그런 상황이 될지라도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하라고 하는 분명한 권고와 또 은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믿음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힘이 되어지기를, 그리고 참 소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